오늘은 신을 불러보려 합니다. 간절히 염원을 담아서 부릅니다. 하지만 신은 답이 없고 별 이상한 변태가 왔네요.
You smell good.
네? 오늘은 신에 대한 간단한 고찰을 담은 게임입니다. 과연 이 약신은 무엇을 바라는 걸까요? 그럼 같이 보시죠. 신이시여, 우리 구하소서.
You.
왜 이런 일이 일어났나요? 신한테 뭐 고해하는... 어? 어?
Did you answer my prayer?
뭐야 여기?
Is this the sanctuary?
천국인가?
Where's everyone else?
다들 어디 갔지?
Maybe some of them are at the house.
집에 있을 수도 있어. 집이요? 이 집으로 가면 되나? 이거 진짜 무섭다는데 또 한번 해보자.
Anyone?
누구 있어요?
Check all the rooms.
방들을 체크해보자. 지금 캠코더로 찍고 있는 건가? 여기는 화장실, 여기는 차고. 아, 집 좋은데? 그냥 여기 살까요? 자, 마지막 방. 어?
No one else is here.
아무도 없어.
Why only me?
왜 나밖에 없지?
Why only me?
하고 신을 찾는데요.
God! Why? Why only me? I gotta check the T V.
티비를 체크해야 돼.
There could be some kind of news.
뭔가 기사가 있을 수도 있어. 이거야? 아, 리모컨? 하나님, 보고 계신가요? 팔이 아래로 내려와서 끌고 갑니다. 구구구오. 내 얼굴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뭐지?
Hello?
어. 자, 밤이 됐습니다. 나가볼까? 밖에... 음... 들어가자. 음, 밖에 모기 많아요. 들어가자. 아, 근데 집도 무서운데? 일 층에 뭐 없는 것 같아요. 자, 이 층 가보자. 와, 계단 오르는 소리 봐.
Someone's at the front door.
문에? 나가야 돼? 아!
Hey, kiddo.
어?
Are you are you alone? Mom or Pop around here?
혼자? 엄마 아빠 어딨어?
Sheet.
뭐지, 이상한데 좀?
How about we wait for them here?
여기서 기다... 야!
Because they should be coming anytime soon.
뭐 이상한 애 들여. 안 돼. 안 된다 했어. 아. 어? 뭐지? 내가 미쳤나? 갑자기 밝아졌고. 어? 쟤 뭐야? 또 누가 막 들어오래. 야. 어.
I can make you a bowl of cereal.
아, 고개 흔드는 거 봐.
Alright, cool. I'll go do that for you.
아니, 만들어준다고? 아니, 야! 애가 아니잖아, 지금. 야! 주인공, 얘 미친 거 아니야? 시리얼? 개, 개사료 같은데? 야, 먹어라. 뭐 또 줘야 되나? 냉장. 어. 아, 아, 진짜.
Shit, I can't see anything.
쉣.
Hey, kid!
야.
Ah, fuck.
아니, 아직도 앤 줄 아나 봐, 제가. 이상, 이상한 애잖아, 딱 봐도. 야. 아니, 너무 어두워. 여기 어디야? 아니, 앞이 안 보여. 땅 보고 가야 돼. 계단이다. 이 층에 있나? 어? 어! 뭐야? 뭔 소리야? 뭐야? 왜? 아, 뭔데? 아!
Hey, what are you doing there, buddy?
어? 뭐 본다고? 뭐? 왜? 화면 안 움직여. 뭐 있어요? 뭐야?
I have to go find more people. I guess I'll pack up some snacks.
다른 사람이 있을 거라고? 우선 먹을 거를 찾아보자. 자, 콜라 챙겨주고. 응? 아! 아, 아이씨, 야! 왜?
I gotta go look for the others. I, I know, I know. I'm gonna go look for your mom and pop, okay?
I know.
Don't worry, I'll be back before nighttime.
너의 맘, 엄마랑 아빠랑 찾으러 간다고?
Stay here. I'll be back.
여기 있어? 돌아올게. 애가 아닌데. 야. 어? 어, 가만 안 있어? 겉만 만들어가지고 팔, 어? 팔 봐, 야. 까부지 마라. 우선
I'll be back!
돌아올게. 어. 돌아왔어. 어디가? 그럼 뭐 애를 찾아야 되나? 아! 어?
Here, friend.
컴? 아, 이상한 소리네. 아, 변태 같은 놈. 도망가.
I'll meet you upstairs.
어? 자, 어? 와! 온다, 온다, 온다. 어떡해요? 나 어디로 가? 여기. 여기 너무 어두운데. 이 방 좀 밝다. 아, 다행이다. 아, 여기 좀 있다. 아! 아, 진짜 씨. 아, 속았다.
잡혔나? 변태한테?
You smell good.
냄새, 이런! 뭐야? 어? My friend.
Like games.
게임 좋아하냐고요? 아, 아니요.
To play hide.
숨바꼭질 좋아한다고? 어쩌라고? 아, 아, 씨, 나 귀 약점인데. 조용히 안 해? 변태 같은.
You hide. I
내가 숨어? 씨. 아! 어, 뭐야? 경찰차. 아, 팔 초. 뭐야, 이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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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숨어? 됐어. 어. 아, 진짜 이, 이상해. 아. 야, 조용히 해. 여기로 끌고 오면 됐나? 어휴. In this. 이 방에 있다고? 어! 아이씨! 숨소리. You are in here. 여기 있다. 들켰나? 어! 아, 왜? 놀래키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생각하는 거 하지 마, 그거. 아! 아, 나 진짜 싫어. 아, 진짜.
It wasn't supposed to be dark yet.
아, 무슨. 아, 나 기분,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지? 아니. <laughs> 다시 숨어야 되나?
I'm here. Are you okay?
아, are you okay? 애기야.
Hey, kid. Uh, walk away from that door.
자, 거기서 나와. 어, 저 뒤에 뭐 있는데? 헉!
No!
야!
Leave him alone!
어? 너 어디 갔어? 올라갔나? 아, 조용히 해봐. 아, 숨소리 진짜 더러워 죽겠네. 어디야? 어디였지? 여기였나? 어?
Front door will be right.
어, 나갔어. 나가.
Kid, where are you?
애야, 어딨어?
I ain't losing him too. Please, if you're there, help me save him.
그래, 도와주세요.
No!
어?
Stop!
어, 야! 어? 얘 죽었는데?
Boy,
아, 나 가지고 노는 건가?
God doesn't exist.
이런.
I exist. I exist.
네. Save yourself. 너 자신을 구해라. 신의 도움을 받지 말고 본인 스스로를 구하라는 건가? 아무튼 뭔가 심오한 내용이네요. 신은 없다. 나만 존재한다. 그런 놈이 귀에 바람 불어? 죽을라고. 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끝!